아니 저는 케밥을 정말 좋아해서 실제 제가 집에서 배달까지 시켜 먹어요. 그 터키 심지어 배달을 시키잖아요. 누가 오냐면 터키 분이 오세요.
진짜?
네, 터키 분.
진짜 나도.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네, 맨날 거기서 시켜 먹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제가 알기로 배민에다가 그 에다가 맞아.
배민. 그분을 만났구나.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터키로 지금 우리 하나가 됐다 지금.
사실 한국 사람들이 케밥이라고 알고 떠오르는 음식이 터키 말로는 döner kebap이에요.
döner 케밥.
예, döner인 이제 dönmek이라는 단어로부터 유래됐는데 dönmek 돌다예요.
돌다.
예, 그래서 döner kebap 하면 도는 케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이거 긁는 거, 이거 아 돌리는 거.
예, 네, 네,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잘라주는 거 고기.
예. 사실 döner kebap.
아니 저는 케밥을 정말 좋아해서 실제 제가 집에서 배달까지 시켜 먹어요. 그 터키 심지어 배달을 시키잖아요. 누가 오냐면 터키 분이 오세요.
진짜?
네, 터키 분.
진짜 나도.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네, 맨날 거기서 시켜 먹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제가 알기로 배민에다가 그 에다가 맞아.
배민. 그분을 만났구나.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터키로 지금 우리 하나가 됐다 지금.
사실 한국 사람들이 케밥이라고 알고 떠오르는 음식이 터키 말로는 döner kebap이에요.
döner 케밥.
예, döner인 이제 dönmek이라는 단어로부터 유래됐는데 dönmek 돌다예요.
돌다.
예, 그래서 döner kebap 하면 도는 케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이거 긁는 거, 아 돌리는 거.
예, 예, 예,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잘라주는 거 고기.
예.
꼬치에다.
사실
꼬치에다. 아니 저는 케밥을 정말 좋아해서 실제 제가 집에서 배달까지 시켜 먹어요. 그 터키 심지어 배달을 시키잖아요. 누가 오냐면 터키 분이 오세요.
진짜?
네, 터키 분.
진짜 나도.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네, 맨날 거기서 시켜 먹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제가 알기로 배민에다가 그 에다가
배민. 맞아. 그분을 만났구나.
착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터키로 지금 우리 하나가 됐다 지금.
사실 한국 사람들이 케밥이라고 알고 떠오르는 음식이 터키 말로는 döner kebap이에요.
döner 케밥.
예, döner은 이제 dönmek이라는 단어로부터 유래됐는데 dönmek 돌다예요.
돌다.
예, 그래서 döner kebap 하면 도는 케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이거 긁는 거, 아 돌리는 거.
예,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잘라주는 거 고기.
예.
꼬치에다. 꼬치에다. 아니 저는 케밥을 정말 좋아해서 실제 제가 집에서 배달까지 시켜 먹어요. 그 터키 심지어 배달을 시키잖아요. 누가 오냐면 터키 분이 오세요.
진짜?
네, 터키 분.
진짜 나도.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네, 맨날 거기서 시켜 먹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제가 알기로 배민에다가 그 에다가
배민. 맞아. 그분을 만났구나.
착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뒤로 지금 우리 하나가 됐다 지금.
사실 한국 사람들이 케밥이라고 알고 떠오르는 음식이 터키 말로는 döner kebap이에요.
döner 케밥.
예, döner인 이제 dönmek이라는 단어로부터 유래됐는데 dönmek 돌다예요.
돌다.
예, 그래서 döner kebap 하면 도는 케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이거 그거.
예.
아, 돌리는 거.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잘라주는 거 고기.
예.
꼬치에다, 꼬치다.
사실 döner kebap.
아니 저는 케밥을 정말 좋아해서 실제 제가 집에서 배달까지 시켜 먹어요. 그 터키 심지어 배달을 시키잖아요. 누가 오냐면 터키 분이 오세요.
진짜?
네, 터키 분.
진짜 나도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네, 맨날 거기서 시켜 먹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제가 알기로 배민에다가 그 에다가
배민. 맞아. 그분을 만났구나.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터키로 지금 우리 하나가 됐다 지금.
사실 한국 사람들이 케밥이라고 알고 떠오르는 음식이 터키 말로는 döner kebap이에요.
döner 케밥.
예, döner인 이제 dönmek이라는 단어로부터 유래됐는데 dönmek 돌다예요.
돌다.
예, 그래서 döner kebap 하면 도는 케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이거 그거.
예.
아, 돌리는 거.
올 때마다 좀 어눌한 한국말로 아 맛있겠어요 그럼.
잘라주는 거 고기.
예.
꼬치에다, 꼬치다.
사실 döner.